매주 월요일마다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영상 코멘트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연기독학프로그램 진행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벌써 이 프로그램을 시작한 지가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지나가셨어요. 그 연기독학 프로그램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올라온 수업 영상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수업 영상은요. 배우 호흡의 세 가지 정의. 배우가 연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호흡의 정의 세 가지. 자, 두 번째는 발성훈련법이고요. 자, 세 번째는 발음훈련법과 수평읽기. 수평읽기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연기 잘 못하는 사람들, 어, 국어책 읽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국어책 읽는 것 같은 습관, 읽기 습관을 바로잡는 훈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 번은 음정 변화 읽기. 자, 우리가 보통 말에도 음정이 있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자, 보통 음정이란 말보단 톤, 톤을 좀 높여봐, 톤을 내려봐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톤이라는 말은 좀 연기할 때 조금 설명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음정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전사와 서브텍스트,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여섯 번째는 매체 연기의 철칙. 자, 일곱 번째는 휴지와 억양. 이 휴지와 억양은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에요. 자, 여덟 번째는 대사 억양 분석과 시연. 한마디로 대사 몇 개를 가지고 직접 같이 읽어보면서 같이 분석하고, 저라면 이렇게 분석하고 이렇게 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아홉 번째는 움직임과 대사를 어떻게 분리시킬 것인가, 이거에 대한 수업이었고요. 그리고 물음표와 느낌표가 있는 부분을 어떻게 읽으면 좋을지, 자, 이런 내용을 수업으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 청개구리처럼 연기해라. 그리고 찍어 읽기, 그리고 물체 없는 행동. 그리고 열한 번째는 생활 연기와 장르 연기, 어떻게 구분해서 연기하면 좋을지. 그리고 열두 번째 수업은 대사 분석과 목적, 그리고 큐. 그리고 열세 번째 수업은 사극 연기와 대사의 속도. 우리가 보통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배우들이 엄청나게 빠르게 연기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수업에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열네 번째 수업은 활동을 위한 프로필 작업의 모든 것. 제가 프로필 사진 뿌리기 총정리라는 영상 올린 적 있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디테일한 이야기를 영상에 담았어요. 굉장히 궁금하시죠? 그죠? 그리고 곧 올라갈 열다섯 번째 수업은요, 대사 어미 처리와 대사 억양 분석 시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연기 독학이라고 타이틀이 되어 있긴 하지만요, 엄밀히 따지면 독학이랑 레슨의 중간 정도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학원은 적어도 수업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시간에 딱 맞춰갖고 강의실에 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레슨을 받는 게 학원 수업인데, 이 독학 프로그램이라는 게요, 말 그대로 혼자 연습을 해야 되고 혼자 시간을 잡아야 되고 스스로 다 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누가 좀 안 하면 좀 욕도 해주고 좀 때려주고 막 좀, 어? 그렇게 좀 강제성을 가지고 좀 압박을 가해주고 막 이래야지 좀 하기 싫어도 하게 되는데, 이게 혼자 한다는 게 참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독학 프로그램 특성상 혼자 핸드폰 카메라 켜놓고 연기를 찍어야 되거든요. 이게 좀 민망하고 그래갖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매주 영화나 드라마 대사를 한 주에 하나씩 드리고 있거든요. 이 대사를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그 연기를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매주 월요일마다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영상 코멘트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냥 대충 카톡으로 이렇게 글로 써서 해드리는 게 아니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음성 메시지를 하나하나 다 녹음해가지고 그렇게 코멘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챙겨갖고 연기 영상 찍어서 보내주신 분들은요, 뭐 그냥 진짜 만나서 레슨 받는 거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을 받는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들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매주 제공해드리고 있는 영화나 드라마 대사요, 앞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적 있죠? 그 판매하고 있는 대사집, 거기서 하나씩 골라가지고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그 대사는 아마도 인터넷에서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 아마 유일무이의 대사다. 저는 조금 뭐 그렇게 장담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한 달에 유튜브 멤버십으로 삼만 육천 원씩 결제를 받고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매달 자동 결제되는 시스템이고 아마도 당분간은 이 가격으로 좀 지속될 것 같은데요. 어쩌면 이번 여름이 되기 전에 연기 독학 프로그램 시즌 일을 좀 마감하고 조금 새단장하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시즌 투로 돌아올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즌 투는 조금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가격이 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연기는 너무너무 배우고 싶은데 학원을 다니거나 레슨을 받는 건 정말 생각도 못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자, 그런 분들 제가 진행하는 연기 독학 프로그램으로 좀 이렇게 가볍게 부담 없이 한번 시작해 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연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계속 활동하시는 분들도 제 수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아가신다고 해요. 다만요, 일주일에 딱 하루라도 연습실 대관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해보겠다는 분들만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기를 직접 해보고 코멘트 받고 이러지 않으면요, 사실 얻어가는 게 별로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자, 지금 현재 독학 프로그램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 밑으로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시고 후기를 좀 많이 달아주시면 어, 이 연기 독학 프로그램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한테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연기 독학 프로그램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